Sunlight passes, new dreams come. Twilight never looks so beautiful. One more time I've come around, and everything's okay.
조식 먹으려고 내려왔고 지금 아침 8시. <laughs> 일단 삼다적이라는 곳에서 조식을 먹을 거예요. 조식 먹는 자리는 여기로 가졌어요. 예쁘다. 조식을 퍼왔는데 누가 봐도 한국인애가 없어. <laughs> 빵 이런 거 없어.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제 체크아웃하라고 나갑니다. 가파도에 갈 거라서 운진항에 가야 해요. 여기서 제주시에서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 숨이 못 쉬겠어. 안녕. 아씨, 운동화 신고 나가야 되는데 호텔 슬리퍼 신고 로비까지 갈 뻔했어요. 깜빡했다. 정신없이 가느라. 에휴. 진짜 시원하네. 에휴. 신발 신고 다시 갑니다. 오늘도 사고치는 사람. 저는 이제 마라도 가파도 가는 정기여객선에서 티켓을 끊었어요. 신분증이랑 같이 가지고 와야 해요. 안녕. 이게 가파도 가는 배인 것 같아요. 요거에 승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이 완전 파래요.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자전거 타고 놀다가 이쪽 가파도 봄날이라는 곳에 와서 아이스크림 시키려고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날이 너무 좋아. 뒤에는 유채밭. 아이스크림 기다리는 중. 청보리 아이스크림이요. 4,000원 주고 샀어요. 짜잔. 먹어볼게요. 약간 새콤? 새콤한데 고소한 뭐지? 냠! 이제 저희는 나와가지고 중문 쪽으로 가다가 산방산 보여서 산방산 둘러가지고 좀 구경하면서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안 보이네. 저번에 되게 맛있게 먹었던 202시에 도착했습니다. 5시에 오픈이라서 문 앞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이 메뉴판이고 저는 202시 초밥이랑 여기 시그니처 성게초밥을 시켰어요. 저번에 이걸 먹었었는데 맛있었어가지고. 짜잔! 우선 전체 요리로 문어 초회랑 고니 이렇게 주셨어요. 우니 초밥이랑 202시 초밥 나왔어요. 맛있겠죠? 이거는 우니 초밥. 딱새우랑 참치 등살이랑 성게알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연어 초밥. 엄마 먹어. 이거는 감태로 싸져 있는 거. 우니 초밥. 그냥 성게알 초밥이지. 이거는 감태는 간장 찍지 말고 먹으라 해서. 맛있어. 이건 초밥. 맛있다. 진짜 완전 배부르게 잘 먹었어. 배부르게 비싸게 잘 먹었어. 아, 눈 뜰 수가 없네. 저기 앞에 강아지가 있어서 구경하러 갈 거예요.
가기 전에 제주도 한정 메뉴 마셔야 돼서 스타벅스 DT로 왔습니다. 무조건 제주도 오면은 1일 1 스타벅스 하세요, 여러분. 저는 까망 프라푸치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까망 크림 프라푸치노 나왔습니다. 여기선 다 요새 스타벅스를 잘 안 가서 모르겠는데 여기선 다 reusable 컵을 주시는 것 같아요. 짜잔. 렌터카 반납하러 가는 길에 해가 지는 게 너무 예뻐서 담아보았어요. 짜잔. 공항 도착해서 원래 흑돼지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시간도 그렇고 택시 타기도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짐 보냈고 이제 여기 공항 내에서 뭐 찾아서 먹으려고요. 안녕. 가기 전에 여기 푸드코트에서 밥 먹으려고 해요. 짜잔. 요거는 엄마가 시킨 흑돼지 두루치기랑 미역국 세트고, 요거는 아빠가 시킨 전복 순두부찌개입니다. 아, 피곤해서 얼굴이 찌들었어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졸려. 피곤해. 얼굴이 폭삭 늙었어요. 폭삭 지쳤어. 내 건가 혹시? 내 거다.
이쪽으로 와서 흑돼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시킨 모듬같이 비주얼은 예쁜데. 해주셔서 죄송합니다. 이건 안심 같아요. 돈가스 전문가. 미역국 맛있던데?
이게 미역국이고 더 진해요.
이번에는 소시지가 다. 차가워. 차가워.
안녕.